1학년 음악 시간. 오늘 배울 내용은 1번 새노래 길로길로가다가, 2번 새로 만나는 우리나라 전통악기. 새노래 길로길로가다가 가사를 읽어요. 그리고 흥얼거리며 따라 불러요. 이 노래는 길로길로가다가 이웃을 만나는 내용의 노래예요. 한번 읽어볼까요? 길로길로가다가 못을 하나 주었네. 주운 못을 남 줄까? 낫이나 만들지. 만든 낫을 남 줄까? 꼴이나 베지. 벤 꼴을 남 줄까? 말이나 먹이지.
길로길로가다가 못을 하나 주었네. 준 못을 남줄까 낫이나 만들지. 만든 낫이 남줄까 꼴이나 베지. 벤 꼴이 남줄까 말이나 먹이지.
잘했어요. 조금 전에 들었던 길로길로가다가 같이 전래동요 반주에 많이 쓰이는 소리가 있어요. 그 소리를 소개시켜 줄 거예요. 전래동요 반주에 나오는 우리나라 악기 소리를 들어요. 잘 들었나요? 어떤 느낌이 들어요? 이 악기는 이름이 뭐예요? 해금. 한 번 더. 다시. 네, 이 악기는 줄 두 개를 이렇게 마찰시켜서 소리를 내는 악기래요. 해금. 앞으로 전래동요에서 해금 소리가 나와도 여러분 어떤 악기인지 알 수 있겠죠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